안녕하세요. 반석꽃농장 전영섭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직접 재배하는 반석꽃농장 다육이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얼마 전에 이 다이를 짜서 1층, 2층 다이를 짜서 별도로 격리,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걸리면 격리하지요. 저도 이번에 다육이를 최근에 삽목한 것은 별도로 관리하기 위해서 이렇게 다이를 1층, 2층 짜서 별도로 삽목한 것, 최근에 삽목한 것을 이렇게 다이 위에다가 이렇게 별도 관리하려고 이렇게 했습니다. 다육이 이름들은 차차 알아보기로 하고요. 제가 이렇게 쭉 다이를 열 몇 개를 해서 지금 다육이 농장 여러가지 천여 평에서 다육이와 허브와 관엽류, 기타 다품종 소량 생산을 하는 곳이지요. 이 다육이는 한 300-400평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검정 포트분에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1,000원씩 나가곤 하지요. 지금 최근에 이렇게 삽목을 했습니다. 그래서 뿌리 내리기까지는 절대 물을 주면 안 되지요. 그래서 물을 이렇게 저는 잎삽보다는 여러 가지 카트를 해서 직접 삽목을 했습니다. 그리고 주로 전에는 원예용 이렇게 상토를 많이 사용했었는데 마사와 상토와 약간의 완전 발효된 거름을 약간 섞어서 배합해서 이번에는 좀 더 튼실하게 자랄 수 있도록 이렇게 했습니다. 다육이들이 예쁜 모습을 볼 수가 있죠. 한 달여 정도 되면은 완전히 뿌리가 이게 내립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최근에 삽목한, 적심에서 삽목한 다육이들을 제가 이렇게 천천히 이게 보여드립니다. 지금 1층, 2층 다이를 짜서 1층, 2층 위에다가 이렇게 다육이들을 이렇게 심어 놓았습니다. 이것은 조금 돼서 뿌리가 내린 것 같습니다. 이것도 위에만 보면은 꽃 몽우리도 있고 싱싱한 것을 볼 때 뿌리가 이것은 내렸습니다. 내린 것은 이렇게 육안으로만 봐도 우리들은 알 수가 있고, 다양한 다육이들을 여러분들 알록달록 예쁘죠. 이렇게 최근에 최근에 이렇게 심어놓은 다육이들, 이 다육이를 찍어서 보내면은 전국에서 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주문을 해주셔요. 그래서 제가 택배로 이렇게 보내곤 합니다. 네, 이름들 최근에 하는 분들은 국민 다육이 때문에 뭐 10,000원, 20,000원, 30,000원 보내주시다 하면은 제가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이런 조그마한 것들은 1,000원이고 10cm 분 있는 것들은 제가 2,000원씩 해서 저렴하게 5+1 행사도 합니다. 네, 지금 이쪽에 다이 5개 정도 이렇게 봤고요. 이쪽에도 한참 한 10개 정도 다이가 저 끝에까지 이렇게 했습니다. 1층, 2층, 1층, 2층으로 최근에 삽목한 것, 계속 계속 이렇게 삽목을 해서 종자 번식을 합니다. 그래서 직접 가게에서도 판매하지만 택배로도 또한 직접 운영하는 나인에스의 화원에서도 판매를 합니다. 이런 것들은 뿌리가 조금 내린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은 딱 보면은 뿌리가 한 보름, 20일, 한 달 이렇게 가는 날짜에 따라서 생기가 다릅니다. 이렇게 다이 보시고요. 이 바닥에 있는 것들은 염좌죠. 염좌 풍유를 가지고 온다는, 그래서 돈 들어온다는, 그래서 이 다육이들을 거의 하시는 분들은 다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니치소일을 택배로 주문하면은 서비스로 하나씩 넣어드리죠. 이 바닥에 있는 것들은 완전히 뿌리가 내리고 요즘 계속 삽목도 하고 큰 화분에 분갈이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제 멀리서 찍으니까 이렇게 보시면은 이 시간 다육이 다 돌아보지는 못하고 내가 대충 대충 오늘은 이렇게 이 정도만 일부분만, 다육이 일부분만 여러분들 앞에 이렇게 소개해 드립니다. 직접 농사 지은 겁니다. 그래서 이제 흑법사 굉장히 크죠. 흑법사도 크고 이렇게 이제 분갈이 해서 큰 화분으로 이렇게 올려놓기도 합니다. 이게 매달아 놓기도 했죠. 예, 다육이들 매달아 놓기도 하고, 자, 산세베리아도 삽목하려고 이렇게 채취를 했습니다. 이것은 뭐 라벤더도 삽목해 놨죠. 라벤더도 삽목해 놓고, 여러분들 다음에 또 계속 이렇게 농장을 소개해 드리며 올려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햇살이 너무 좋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승리하는 하루 되기를, 만사형통하기를 여러분들 모두 모두 축복합니다. 좋은 소식 계속 받기를 원한다면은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은 돈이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소식을 계속 받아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